안녕하세요. 효산입니다. 오늘이 7월 23일이죠. 아, 참 대단한 날씨입니다. 우리 봉주님들이 1년 중에 제일 힘든 계절이 지금이에요. 지금부터 시작해서 말복까지. 지금 이제 벌 관리가 가장 중요할 때죠. 요거 관리를 잘못하면은 지금까지 모아놓은 꿀 거의 다 파먹어요. 가을을 좀 돼가지고 채밀을 하려고 보면은 빈통이고 겨울 먹이 사양해야 됩니다. 항상 우리가 몇 년째 지금 계속 그렇게 이제 돌아가면서 그렇게 당하잖아요. 근데 이제 원래 이제 효산 구독자분들께서는 이제 그런 거 대체를 저번 달부터 제가 이제 공개를 조금 하고 공개를 조금 하고 해가지고 많이 좋아졌으리라고 보는데, 이제 효과는 이제 가을에 이제 채밀할 때 이제 효과가 나타납니다. 안 그래도 뭐 저 안티들 많아가지고 욕도 많이 먹는데 이래저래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많고, 그래서 또 아유 당분간 카메라 잡는 게 좀 짜증이 났었어요. 그래서 근데 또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지금 또 카메라를 잡았네요. 오늘 지금 이 어려운 시기를 어떻게 극복을 해야지만이 가을에 꿀을 제대로 먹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하려고 카메라를 잡았어요. 그리고 개인적으로 자꾸 질문을 그렇게 해봐야 대화가 안 돼요. 사실 진짜 밴드에 오세요. 밴드에 오시면은 질문 사항도 많고 내가 대답을 안 해줘도 답해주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는 한결 편해요. 다른 밴드하고 좀 틀립니다. 우리 밴드가 초보자들이 많아가지고 기초적인 그런 질문들 같은 거 이런 거가 체계적으로 잘 이루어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밴드를 활용을 하시면은 굉장히 편해요. 밴드를 활용을 하시고, 그 다음에 아래께 신앙이 분봉 나가는 것 때문에, 그 영상 나간 것 때문에 말도 많고 탈도 많았죠. 그래도 뭐 주변에 저 원로분들하고 좀 뭐 지인들께서 야, 그 제대로 된 말 했다고 좀 찬사도 많이 듣고 욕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랬어요. 그래서 좀 카메라 잡는 것도 좀 자제를 했었는데 또 뭐 기다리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또 카메라를 또 잡았습니다. 오늘 지금 우리 이 혹서기를 가장 슬기롭게 넘길 수 있는 방법을 지금 오늘 간단하게 몇 가지로 내가 지금 추스려 가지고 이야기를 하려고 그래요. 지금 벌통이 햇빛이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. 그늘로 전부 다 옮기세요.
그늘을 옮기는 게 뭐 부득이하게 못 옮길 정도면은 하루에 50cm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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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해갖고도 해서라도 옮길 수 있어요. 그렇게 해서 옮기든가, 그게 그럴 여건이 안 된다 그러면 위에 차광망이라도 쳐가지고 그늘을 만들어야 돼요. 무조건 그늘을 만들어야 돼요. 그게 안 만들어지면은 벌이 배겨내지를 못해요. 그리고 지금 이 벌통 상황이 돌아가는 걸 보면 지금 일단 모든 벌통에 산란은 계량 벌통 빼놓고는 산란이 거의 다 멈추는 상태예요. 대박도 그렇고 환대통도 그렇고, 환대통도 이렇게 큰 벌통은 산란이 아마 진행이 될 겁니다. 근데 뭐 얇은 뭐 이런 벌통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은 거의 다 산란이 다 멈춰요. 지금이 산란이 멈추는 시기라, 1년 중에. 그리고 산란이 멈추면 조서도 멈춰요. 집이 지어 내려오지는 않아요. 근데 이제 단지 식구는 늘어나지요. 왜? 이제 한 15일, 10일에서 15일 전에 미리 이제 산란해 놓은 것들 있잖아요. 그게 이제 그 봉판들이 지금 이제 터져 나오는 거예요. 그게 이제 터져 나오면은 이제 뭐 벌을 이제 처음 만지시는 분들은 집이 지어서 내려오는 것도 아닌데 식구가 자꾸 늘어나니까 대박을 막 두 칸, 세 칸씩 꼬는 거라. 그게 잘못된 거예요. 애초부터 벌통이 지금 뭐 대박이 막 열 몇 달씩 올라간 것도 지금 잘못된 거고, 계상이 이런 환대통도 이런 계상을 올려가지고 뭐 막 1m 이상씩 이리 된 것도 잘못된 거예요. 공간을 얘들이 관리를 다 못합니다. 특히 저 위에 열이 선풍기를 해서 위에 뜨거운 열이 올라가면은 거기는 벌이 안 가요. 가지를 않아. 그러다 보면 그 위에 막 곰팡이 막 푸석푸석하게 피지요. 거기다가 또 날씨 뜨겁지요. 그러면 꿀이 녹아서 내립니다. 흘러서 내려요. 그러면 또 그 일벌들이 그거를 또 해가지고 소방에다 다시 또 저장을 하고 계속 그렇게 돌아가는 게 지금 시기예요. 그게 잘못된 거예요. 사람이 참 무식한 거지. 그러니까 사람이 굉장히 무식한 거예요. 벌한테 노동을 시켜도 쓸데없는 노동을 시키는 거라고. 그리고 우리 관리를 해주면 되는데, 그게 이제 효산이 이제 그 제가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가르쳐 드리는 벌을 관리하는 요령이에요. 지금 뭐 여기 지금 32도거든요. 근데 지금 햇빛에 내려가면 저 지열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어요? 거의 한 40도도 넘을걸요. 그런데 내가 이제 간단하게 이제 얘기를 해드릴게요. 첫 번째, 착륙판을 절대로 빼지 말아라. 딱 닫아라. 착륙판 닫으세요. 왜 그러냐면은 착륙판을 열어놓으면은 저 뒤에서 선풍기를 해가지고 뜨거운 공기를 빨아 당겨요. 빨아 당기면은 안에 내부가 더 뜨겁습니다. 지금 여기 봐봐요. 여기 입구에서만 선풍기를 하는 놈이 좀 있지 안에서는 선풍기를 하는 놈이 없잖아요. 그죠? 지금 날씨 상당히 더워요. 그 다음에 또 이 착륙판의 면적을 최대한 작게 해주셔야 돼. 왜 그런지 아세요? 착륙판의 면적이 이게 넓으면은 전쟁터라 이가 양봉 도봉도 그렇고 말벌이 들어와도 그렇고 싸워야 되는 면적이 넓잖아요. 그러면 토봉이 불리해. 이 면적이 좁으면 좁을수록 벌은 군사 많은 쪽이 유리하기 때문에 양봉 도봉에서도 방어가 됩니다. 그리고 출구는 항상 빡빡하게 관리를 하셔야지만이 평소에 습관이 돼 있어야 벌이 양봉 도봉이 붙으면은 3.69 요거 두 개 요거 한 칸만 딱 내려놓고 나머지 문을 딱 잠가버리면은 적응이 돼. 그 다음에 사료포대 꼭 사용하시고, 사료포대는 이게 단열 효과하고 보온 효과하고 다르다는 건 아시죠? 지금은 단열 효과입니다. 외부가 뜨거운 열이 35도라는 열보다 더 뜨거운 열이 저 안으로 못 들어가게 단열 효과를 내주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사료포대를 대주고 이렇게 칼집을 이렇게 내주시면은 좋아요. 이게 이거를 안 하시고 놔두면은 햇빛이 그냥 이 정면으로 그냥 딱 받아들이잖아요. 여기가 그럼 뜨겁잖아요. 가을에 꿀을 채밀을 해보면 이 전면 쪽으로 꿀이 한 개도 없어. 그거 다 경험을 하셨을 거야. 근데 여기 앞쪽으로는 꿀이 없네 생각도 못 했을걸요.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전면 쪽으로 꿀이 없어요. 여기가 뜨겁기 때문에 벌이 여기 가질 않는 거라. 이 뒤로만 다니면서 꿀을 채우고 순환을 시키고 그런 작업을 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참 답답해. 진짜로 내가 얘기를 안 하려고 그랬었는데 고무다라를 갖다가 덮어 씌워 놨어요. 고무다라를. 그게 햇빛을 받으면은 고무다라 한번 만져봐봐요. 고무다라 위에다가 계란 하나 까서 집어넣으면 후라이가 될걸요. 이 안에가 그 고무다라가 한 이만큼 내려오는데 그 안에가 얼마나 덥겠어요. 진짜 사람 미련한 겁니다. 진짜. 알고 보면은 진짜 아유, 난 그 당장 걷어내고요. 그 다음에 고무다라 그 뚜껑, 뚜껑은 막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뚜껑을 올려놨더라고. 뚜껑을 올려놔 뚜껑 위에다가 손을 한번 올려봐봐요. 뚜껑이 얼마나 뜨거운가. 제일 좋은 게 열반사 단열재예요. 요거 퇴비 포대에다 담아가지고 올려놓으면은 최고입니다. 저도 햇빛이 직접 닿는 데가 좀 많아요. 저쪽 봉장 같은 경우에는 햇빛이 그냥 뭐 다 노출되어 있는 데인데 뭐요. 그런데도 전부 열반사 단열재 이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이따 한번 가볼 테니까 무난하게 다 월동 나고 있어요. 저 혹서기를 넘기고 있어요.
그 다음에 청계다리는 꼭 박아 놓으셔야 되고, 기본적으로. 그죠? 여기 봉판이 지금 남아있는 봉판이 여기쯤 이렇게 남아있거든요. 한 세 칸, 두 칸, 세 칸 위에다가, 세 칸째에다가 청계다리 박아 놓으면 딱 좋을 거예요. 청계다리 작업은 꼭 해 놓으셔야 돼요. 우리는 청계다리 작업은 안 해봤어요. 저는 청계다리 작업을 할 이유도 없고, 하여간 햇빛에 노출이 돼 가지고 집이 무너지는 현상도 많이 생기고, 벌이 베개 내지를 못해. 꿀을 관리하는 공간이 너무 커가지고 관리를 다 못해. 그래서 제가 가르쳐 드리는 방법이 뭐냐면은 상단에다가 공대박 올리는 거 있잖아요. 공대박을 하나를 올려 가지고 지금 사용을 하시잖아요. 여기다가. 그러면은 이놈들이 덮꿀을 갖다가 위로 퍼 올려 가지고 여기서 관리를 하기 때문에 위에 곰팡이 피고 이런 게 전혀 없어요. 그 다음에 그거 위에다가 반대짜리 저걸 올려 가지고 양파망을 덮어 씌워 가지고 거기다가 사카로 박아 놔놓고 공간을 만들어 주는 공간이죠. 그러면 그 프로폴리스나 밀랍을 뽑아 가지고 양파망을 다 막거든요. 그렇다고 다 막혔다고 그걸 빼내면 안 돼요. 그걸 그냥 쓰셔야 돼. 가을까지, 말복까지. 말복 때 돼 가지고 그거를 걷어내는 겁니다. 그러면은 대박 한 칸에다가 덮꿀을 채워 가지고 거기까지 꿀을 꽉 채워놨을 거예요. 하여튼 원래 한번 겪어봐요. 내가 하라는 대로 해가지고 한번 우리 구독자님들은 내가 하라는 것 따라 해가지고 실패하는 건 없을 테니까 한번 해보시라면 돼. 그 다음에 환태통에도 똑같은 현상이에요. 환태통 위에다가 두고 좀 더워가지고 우리 지금 이거는 환태통이 두께가 10cm가 넘어. 이렇게 두꺼워. 그 아침 여기서 해가 달구어져 가지고 안에 내부로 열이 갈 때쯤 되면 해가 져가지고 식는다니까요. 그래서 벌통을 두껍게 쓰는 거예요. 얇은 벌통 같은 경우는 상단에다가 한 20cm 두께, 높이 한 20cm 정도, 한 뼘 정도 되는 환태통을 갖다가 만들어 가지고 위에다 올려 가지고 공대 덮어 씌워 가지고 해놔 놓으면은 거기다가도 그 공간에다가 덮꿀을 채워요. 그러면서 환태통도 똑같아. 그렇게 활용하시면 돼. 아, 덥습니다. 지금 이런 더위에 그 사람은 지는 더우면은 에어컨 속에 들어가고 시원한 에어컨 속에 들어가서 그러는데 벌은 저런 땡볕에다가 그냥 노출시키잖아요. 아니, 나쁘다니까요. 그래놓고 꿀 뺏어 먹으려고 털도 안 뽑고 먹으려고 그런 거죠. 사람들이 양심도 없는 거요. 뭐 저도 그러지 않은 데는 없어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저기 보면 조금 아까 해가 나와가지고 저렇게 되거지 해가 드는 거죠. 조금 있으면 이제 이 나무가 이제 달궈져서 살 때쯤 해가 져요.
여기 봐봐요. 여기 대가지고 대보면은 여기 나 시원해. 그래서 이 열반사 단열재를 쓰라는 거예요. 봐요. 선풍질 하는 놈 없잖아요. 선풍질 하는 놈 있어요? 예, 일 잘하고. 이거 봐봐요. 선풍질 하는 놈 없어. 우리는 지금 이렇게 날씨가 더워도. 그러니까 관리하기 나름이라. 관리하기 나름. 여기에 풀을 싹 깎아가지고 해놓으면은 벌통도 보이고 좋긴 좋지요. 좋기는 좋은데 이 지열 때문에 벌이 배겨내지를 못하더라고. 그래서 제가 작년부터 재작년부터는 선풍기를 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이제 빈둥빈둥 거리는 거예요. 이거는 이제 소비를 증소를 시켜줘야 되는 타이밍이라, 이래 밖에서 이렇게 벌 하는 행동만 보면은 아, 저 증소를 해야 되는데 증소가 늦어졌구나라는 걸 아셔야 돼. 이런 거를. 이렇게 그늘지고 이런 데는 괜찮아요. 봐봐봐. 일 잘해. 선풍기를 하는 놈 없어요. 채밀군 볼까요? 봐봐. 아, 저 막 물 질질 흘러내려 가지고 막 선풍기를 조금 하잖아요. 그죠? 그래도 나무 그늘이니까 덜한 거요. 저 봐봐. 풀을 안 비내고 그러니까 들꽃이 피는데 들꽃에서 채밀을 한다니까요. 저거 봐봐봐. 여기 채밀하지, 그죠? 야. 그러니까 이 풀을 싹 깎아내는 것보다 사람 다니는 길만 남겨놓고 딱 제초 작업을 딱 해놔 놓으면은 이 개망초에다가도 벌이 달려들어서 채밀을 해요. 아, 진짜 덥습니다. 채밀군들도 저는 뭐 이런 건 아주 뭐 괜찮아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사면을 다 들어 올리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, 저 같은 경우는 요 앞에 하나만 담배까치 정도 되는 거 들어가지고 여기만 들어줘요. 이게 공기순환이 더 잘 돼. 그래요. 오늘 시간 많이 잡아먹었습니다. 다음에 또 영상 담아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